L7호텔 21층에 있는 루프탑 바 겸 레스토랑인데요. 여기는 풋스파가 있어요. 남산타워도 보이고 전망이 아주 좋네요. 루프탑에서 식사가 가능하고요. 저는 파스타하고 스테이크 그리고 와인 주문했어요. 술도 주문 가능해요. 다양한 술들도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식사하면서 담소를 나누기에 좋겠죠? 스파클링 와인 주문했는데요. 피오넬리 피노트라고 샤도네이고요. 이태리 스파클링 와인이에요. 한 병에 48,000원이니까 가격도 저렴하죠? 기본 와인 안주도 이렇게 내주네요. 개봉해 볼게요.
개봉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스파클링 와인 특성상 소리가 크게 날 수 있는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자, 뭔가 호화로운 일이 있을 때 주문하기 좋죠? 샴페인 대용으로. <clears throat> 스파클링 와인은 좀 좋아하는 편이에요. 이렇게 멋진 야경을 보면서 한잔하고 그리고 식사도 가능하다는 점이 참 좋은 것 같아요. 48,000원이면 가격이 진짜 저렴한데요? 자, 와인을 먹기 위한 간단한 안주로 크래커하고 지금 씨가 있는 염장 올리브를 내주는데요. 염장 올리브를 올리브 오일에 묻혀서 내줘요. 요렇게 먹으면은 맛있죠. 스페인에 가면은 요렇게 마늘까지 넣어서 주던데요. 맛있더라고요. 주문한 관자 오일 파스타가 나왔는데요. 이게 그 생면에다가 면이 붉은색 같은데요.
네, 저희 고추면 페투치네로 만든 페투치네 면입니다.
뭔가 그럼 면 자체가 매콤하겠어요. 맛있겠죠? 자, 돌그릴 스테이크인데요. 이게 등심?
네, 등심 스테이크입니다. 돌이 많이 뜨거워서 조심해 주시고 고기 돌 위에 계속 올려놓으시면 고기가 탈 수도 있어서 양쪽 사이드에 고기 빼주신 다음에 원하시는 굽기에 맞춰서 구워 드시면 되십니다.
네. 오. 네. Whole grain 머스타드하고 같이 나오고 있어요. 그러면 소금하고 후추 좀 주세요.
네. 자, 근사하죠? 원뿔 한우를 이렇게 돌 위에서 구워서 먹을 수 있다니. 돌이 엄청나게 뜨거우니까 <clears throat> 고기가 너무 익지 않도록 저는 내릴게요. 밑에는 마늘을 깔아서 마늘 향도 입혔어요. 관자오일 파스타에 고추 페투치네 면이라서 이게 다른 곳에서 보기가 힘들죠. 파스타부터 먼저 먹어야 되겠어요. 지금 그 한우 스테이크도 한 점 먹었는데 돌이 굉장히 뜨거우니까 오버쿡이 되지 않도록 본인의 취향에 맞도록 빨리 꺼내는 게 좋겠어요. 저는 레어 좋아하는데. 오일 파스타 지금 먹어봤는데요. 면이 식감이 아주 매끄럽고 그리고 식감이 참 쫄깃한 그런 맛이 있어요. 이게 소스도 맛있네요. 관자에다가 고추, 버섯, 호박 이렇게 들어갔고요. 양파도 들어갔네요. 조미료를 쓰지 않고도 이런 정도의 맛을 낼 수 있고, 그리고 파스타 생면 중에서 참 맛있는 것 같아요. 면의 색깔까지 예쁘니까 근사하게 식사 가능한 것 같아요. 맛있어요. 불을 뜨겁게 달군 다음에 고기를 구우면은 이상하게도 참 맛있더라고요. 저는 일본 있을 때 이렇게 먹어본 적이 있는데 진짜 그냥 평범한 재료도 엄청나게 맛있어지던데요. 지금 한우 원뿔이고요. 등심이고 돌에다가 구워내니까 뭐랄까 그 육즙이 잘 갇히는 그런 효과가 있다라고 해야 될까요? 고기가 참 맛있어요. 파스타도 맛있고 비주얼도 좀 압도적이고 데이트하거나 기념일에 방문하기 좋은 것 같아요. 가격도 저렴하거든요. 좀 놀라울 정도로 저렴해요. 자, 풋스파도 가능하니까 식사한 후에 또는 식사 전에 즐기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야경도 있고 타월도 준비되어 있어요. 여기 발도 씻을 수 있고요. 족욕도 한번 해보려고요. 색이 계속 변하네요. 쿠션도 준비되어 있어요. 루프탑 이용하시는 분만 가능해요.